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참으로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출애굽기 14장 13절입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오늘의 큐티 제목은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드디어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벗어나 출애굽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기뻐하는 것도 잠시 눈앞에는 홍해바다가 길을 가로막고 있고 뒤에는 애굽의 군대가 그들을 쫓아오는 기막힌 상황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뒤따라오는 이스라엘 군대를 바라보고 심히 두려워했습니다. 모세는 두려워하는 백성들에게 담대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어다. 모세의 이 선포대로 하나님은 홍해를 가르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너게 하시는 놀라운 기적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지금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뒤에서 쫓아오는 애굽의 군사들만 바라보고 두려워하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기 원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느냐에 따라 두려움이 몰려올 수도 있고 마음속에 평안함이 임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물 위를 걷던 베드로도 예수님을 바라볼 때는 물 위를 잘 걷다가 거센 바람을 보자 바로 물에 빠져들게 되었습니다. 바람을 보고 무서워하는 베드로에게 예수님은 믿음이 작은 자라고 책망하셨습니다. 바라보아야 할 것과 보지 말아야 할 것을 잘 선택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눈을 소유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필요하다고 다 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기도하는 대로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믿음도 없고 기도도 하지 않으면 아무리 필요해도 얻을 수 없습니다. 바디매오가 주님 앞에 섰을 때 예수님은 지금 그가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를 누구보다 다 잘 아시면서도 내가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라고 물으셨습니다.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라며 분명하게 말하고 있는 바디매오에게 주님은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시고 즉시 그의 눈은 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바디매오는 앞을 볼 수 없는 시각장애인이었지만 예수님의 치료의 능력을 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이 있었습니다. 믿음 없이 마음에 의심하는 사람은 아무것도 얻을 생각을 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마음속에 들어오는 의심과 두려움을 다 내어버리고 믿음의 눈을 떠서 나를 위해 지금도 일하고 계시는 능력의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어둡고 두려운 환경만 바라보고 낙심하고 절망하지 말고 믿음의 눈으로 지금도 나를 위해 일하고 계시는 살아계신 능력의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참 신앙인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